마음이 아파요. 양파국수.
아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렇게 사람이 오면 나는 어쩌라고요. 어쩌라고요. 아.
아, 그 바디케어에서 두 군데를 알려줬는데 한 군데 가까운 곳에 먼저 전화를 했는데 꼭 전화를 하고 방문을 하라길래 그날 받은 날 바로 전화를 했죠. 예약을 할 수 있냐, 바디케어 받을 거다. 그러니까 뭐 그냥 오면 된대요. 그래서 아, 그래요? 그럼 예약이 필요 없나요? 이랬더니 네, 그냥 와서 견적 받으시면 된다고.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이러고 오늘 간 건데 안 된다는 거야. 왜요? 이러니까 바빠서 안 된대요.
직진입니다. 현재 주행도로는
목요일날 오라면서 명함을 주셨는데 목요일날 와도 안 될 수도 있대요. 그래서 전화를 해보고 오래요. 그래서 그럼 그게 무슨 소리지? 그래서 <laughs> 뭐 예약을 잡아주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그렇게 말을 하셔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다른 데 전화하니까 바로 오라는 거예요. 지금 견적 받을 수 있고 그 이제 오늘 수리는 안 돼도 견적 보고 날짜 잡고 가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. 근데 내가 이상한 건가? 나 분명 전화를 했었는데 왜 그렇게 하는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여기를 부딪혔는데
네.
여기 많이 쓸었어요.
여기 쓸었네?
근데 여기 안에도 이렇게 들려가지고 이거 두 개를 붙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있나 보다. 네. 네. 두 개.
네.
자, 뒤에다 하나 하고 또 요거 아니고 요거.
요거만 된다고요, 그쵸?
요거는 범버잖아. 너무 작아가지고 아마 이만큼 파손부가 이만큼에서 안 될 거야 아마.
아, 그래요?
좀 길어야 되는데.
안 그래도 15cm 뭐 이상.
세 건이란 말이야. 하나. 저기 두 건 됐잖아.
네.
이제 한 건 남았잖아.
네.
이게 차라리 이게 좀 더 긁혔으면 이것도 하는데 걔네들 이거 찍어서 보냈을 거 아니야.
맞아요.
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지.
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그냥 따로 해도 안 되는 거예요?
아니 되죠. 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그러지.
아, 그렇구나.
그렇지. 요거 때문에 40만 원씩 쓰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.
응. 음, 응.
내 얘기는 그 얘기고. 나야 한다 그러면 좋지. 돈 버는데 하지 말라는 사람이 어디 있어.
음. <laughs>
근데 요거 가지고 너무 아깝으니까 이거 그냥 붓으로 이렇게 살짝 발라 쓰고 조금 흥해도 돈은 그냥 붓으로 내가 발라줄 테니까 그냥 쓰시고.
네. 응. 아, 감사합니다.
좀 길게 됐으면은 하면 딱 세 건 딱 되는데 1년인가 2년인가?
이거요? 1월에 받았어요.
아니 딴 데는 없네.
네, 여기만 다
자 그러면 요거 하나, 저거 두 개.
하나. 저렇게 그냥 여기는 다 되는 거예요? 아.
뒤엔다라고 하는 거하고 이게 원래는 어디다 이렇게 많이 먹었냐?
<laughs> 이게 동그란 보험 같은데.
<laughs> 그죠? 진짜 해야 되잖아.
네.
여기는 쭉 들어갔어. 다 들어가 버렸어. 이만큼이 들어갔잖아, 지금.
네.
다 펴내야 돼. 안쪽에도 펴내야 되고.
네.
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고 또 칠해야 되잖아.
네.
그래서 한 3일에서 4일 정도는 예상하시고,
네.
하루라도 빨리 끝나면.
드디어.
수고하십시오.
도착. 일단 접기 전. 와.
여기도 봐야지, 안에도.
맞아요.
그렇지?
어. 여기 부분만, 녹슬는 부분만. 짠. 아저씨가 페인트를 좀 칠해줬는데.